한창 뜨겁던 제주도의 주택시장이 잔뜩 얼어붙더니 좀채 풀릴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미분양 주택수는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고 아파트 거래가격은 5주 연속 하락했습니다. 제주 MBC의 김찬년 기자의 보도입니다.
제주시 애월읍의 한 대단지 아파트. 지난해 2월 분양이 시작됐지만 아직 분양되지 않은 물량이 남아 있습니다. 분양이 된 주택도 분양가보다 3천만 원 이상 낮은 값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인근에 들어선 오피스텔도 공사를 마친 지 넉 달이 됐지만 분양률은 80%에 그칩니다.
실제로 거래도 안 되고 실제로 임대도 잘 안 되고 분양에 대한 분양시장 자체가 굉장히 경색이 많이 됐죠.
이처럼 공사를 마치고도 분양이 안 된 주택만 700호가 넘습니다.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고 20채에 불과했던 3년 전보다는 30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아파트 가격은 지난주까지 5주 연속 떨어졌습니다. 올 들어 전체 변동률은 2% 이상 하락세로 전국 평균 하락률보다 20배 높습니다. 주택을 산 뒤 들어가는 입주율도 57.1%에 머물러 전국 최하위 수준입니다.
소비자들이 느끼는 것보다는 상당히 가격적이 높고 전체적인 시장의 분위기가 좀 떨어졌기 때문에 실수요자들도 매수를 꺼리는 경향이 있고 투자라든가 이주하시는 분들도 주택을 매수하는 것을 상당히 꺼리고 있습니다.
부동산 가격 상승으로 주거 비용이 높아지면서 이주 열풍이 빠르게 식고 최근에는 관광객도 감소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부의 대출 규제 강화와 시중은행의 금리 인상까지 더해져 제주 지역 주택 경기의 위축은 당분간 지속될 전망입니다. MBC 뉴스 김찬년입니다.